그럼 당연하지. 대신에 그게 명도와 관련해서 이제 그 목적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, 그 만약에 좀 그 조속한 명도를 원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3회 연체를 이유로 계약 해지한 다음에 바로 소송을 들어가야 되지. 아, 그러니까 그 원래 법적으로는 사실은 3회 연체를 상대방의 통보를 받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불법 점유가 되거든. 아, 그래서 기존에 이제 차임을 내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불법 점유에 따른 뭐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 그래서 물론 액수는 종전 차임하고 똑같아. 이제 그걸 내는데 그 현실적으로 그게 그 사람들이 계속 점유를 하고 있는 한은 우리가 짐을 뺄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재판이 필요한 거거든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 다만 이제 이게 한 빌딩 안에 이제 여러 세입자들이 있을 때는 이게 그 <laughs> 한꺼번에 나가주는 게 임대인 입장에서는 좋잖아. 공실도 좋고. 그러니까 그 요령이 사실은 굉장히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부분이지. 아니, 언제 이제 소송 타이밍을 잡고 소송을 같이 할지 따로 할지 이런 것들, 기술적인 부분들. 음, 음, 맞아. 되게 힘들게 지금 법이 바뀌었지. 많이, 그래, 맞아. 거래가 지금 잘 안 돼. 그래, 그런 면도 있지, 이제. 경기가 뭐 불황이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, 사실은 상가를 이제 취득하게 되는 것은 자기 용도에 맞게끔 쓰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들인데, 그게 자기 용도대로 잘 안 돼, 지금. 그래서 거래가 안 되지, 좀. 음. 그건 뭐 기준이 없지, 뭐. 어, 어. 대체로는 그냥 그 이제 소위 말하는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권리금에서 그 다음에 재판 갔을 때 이제 그걸 다 물어줘야 되느냐 아니면 뭐 아예 다시 말하면 내보낼 수 자체가 없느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보상금이 많이 늘어날 거 아니야. 예. 근데 이제 재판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길 가능성도 있고 임대인이 그러면은 좀 보상금이 이제 줄어들고 뭐 그런 거지.